학위를 취득한 인원은 약 오십이 퍼센트 정도의 통계를 나타내고 있고요. 독학사 시험을 지원한 인원에 대한 통계를 보면 네, 안녕하세요. 레오멘토입니다. 오늘은 학점은행제와 독학학위제를 한번 비교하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학점은행제에 대한 부분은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으니까 오늘은 독학학위제에 대한 부분을 먼저 설명드리고 어, 학점은행제와 독학학위제의 각각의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독학학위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독학학위제는 독학에 의한 학위취득에 관한 법률에 의거하여 국가에서 실시하는 학위취득 시험에 합격한 독학자에게 학사학위를 수여함으로써 평생교육의 이념을 구현하고 개인의 자아실현과 국가사회의 발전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제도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말이 어렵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단계별 시험을 모두 합격하면 대학교 학위를 주는 제도입니다. 어, 이걸 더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이제 대졸 검정고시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우리가 중졸 검정고시나 고졸 검정고시 시험을 보고 합격을 하면 중학교 졸업장, 고등학교 졸업장을 받을 수 있는 것처럼 대학교의 졸업장을 받을 수 있는 시험 제도입니다. 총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가 있고요. 일 단계 다섯 과목, 이 단계 여섯 과목, 삼 단계도 여섯 과목, 사 단계로 마찬가지로 여섯 과목, 어, 이렇게 총 스물세 과목을 모두 합격하면 해당 전공에 대한 학위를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독학학위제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독학학위제 홈페이지입니다. 여기에서 모든 독학학위제의 정보를 다 파악할 수 있는데요. 빠르게 일정부터 해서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 안내에서 시험 일정을 들어가 보면 이렇게 시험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렇게 일정이 잡혀 있고요. 보시면 이월 말, 오월 말, 팔월 초, 그리고 시월 말 이렇게 단계별로 일정이 잡혀 있는데 어, 물론 보고 계시는 일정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대한 시험 일정이지만 매년 이렇게 비슷한 시기에 시험을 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 단계별로 일 년에 한 번씩 시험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전공 분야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전공 분야는 총 열한 개의 전공이 있고요. 여기 있는 전공은 독학학위제를 통해서 학사학위를 취득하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인데 어, 그렇다고 해서 모든 전공을 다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조건이 붙는 전공들이 있는데요. 유아교육학과 정보통신학, 그리고 간호학 이렇게 세 개의 전공은, 어, 조건이 붙습니다. 여기 유의사항에 보시면 써있죠. 전공심화과정 인정시험 및 학위취득 종합시험만 실시가 가능한 게 유아교육학과 정보통신학이고, 간호학은 학위취득 종합시험만 실시가 가능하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이 전공에 대한 대학교를 다니셨던 분들만 진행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전문대학교를 졸업하신 분들 있죠. 어, 이러한 분들이 학력을 개선하고자 할 때 학점은행제 과정으로 전적대 학점을 가져와서 추가 과목을 이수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독학학위제를 통해서 나머지 시험만 보면 학사학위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과정도 있습니다. 이 세 전공을 제외한 나머지 과정들은, 어, 일 단계부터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과정을 모두 진행할 수 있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고요. 과정별 시험 과목을 보면 어, 여기에 단계별로 시험을 보는 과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일 단계는 교양이기 때문에 다 공통적으로 보는 과목들이고요.
이 단계부터는 전공을 선택해서 시험을 보기 때문에 전공별로 이렇게 과목이 있습니다. 어, 총 여덟 과목이 있는데 여기에서 여섯 과목을 선택해서 시험을 보시면 되는 거고요. 삼 단계도 마찬가지고 사 단계 같은 경우에는 전공과 교양을 다 봅니다. 마지막은 이제 종합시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이게 총 네 단계니까 어, 쉽게 말해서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뭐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독학학위제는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을 받아야 합격할 수 있고 일 단계, 이 단계는 전부 객관식, 삼 단계와 사 단계는 주관식이 포함되어 있는 시험입니다. 자, 그래서 독학학위제의 장점이 뭐냐? 자, 보시면, 어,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을 가진 사람이면 누구나 시험 응시가 가능하고, 어, 이 네 개의 시험을 모두 합격하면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봤을 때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의 시험을 모두 합격하면 일 년 만에 사 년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물론 이 과정이, 어, 당연히 쉽진 않죠. 어, 열심히 공부를 해야 일 년 만에 합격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게 단계별로 난이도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 단계와 이 단계 정도는 어느 정도 독학을 통해서, 어, 충분한 공부가 되면 합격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는 난이도가 상당히 있는 편이기 때문에, 어, 독학으로 안 되시는 분들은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어, 그래서 이 스물세 과목 중에 한 과목이라도 만약에 불합격을 하게 되면 다시 일 년을 기다려야겠죠. 어떤 기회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일 년 만에 사 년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다라는 점이 아주 매력적인 요소로 다가올 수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뒤늦게 학위를 취득하시는 분들은 직장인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독학학위제를 통해서 일 년 과정으로 학사학위를 취득하려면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상당히 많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겠죠. 이 독학학위제를 활용해서 일 년 과정으로 학사학위를 취득하려면 시간적인 여유가 많아야 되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에게는 사실 그렇게 효율적인 과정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십 년 동안 학점은행제 과정과 독학학위제 과정을 통해서, 어, 학위를 취득한 통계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학점은행제 과정을 진행할 시에 등록하는 학습자 등록을 한 인원에 비해서 학위를 취득한 인원은 약 오십이 퍼센트 정도의 통계를 나타내고 있고요. 독학사 시험을 지원한 인원과 학위까지 받은 인원에 대한 통계를 보면 약 삼 퍼센트 정도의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애초에 학점은행제 과정으로 독학학위제에서 합격한 과목에 대한 학점을 가져오기 위해서 독학학위제 시험을 일부 한 일 단계에서 이 단계까지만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만약 독학학위제 자체만으로 학위를 취득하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들에 대한 통계를 따로 놓고 보면 어, 더 많은 퍼센티지가 나올 테지만 애초에 학점은행제 과정으로 일부 독학사 과목을 학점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준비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다라는 것 자체가 학점은행제 과정으로 진행하는 게 좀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준비를 할 수 있다라는 하나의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도 간단하게 한번 참고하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의 결론을 말씀드리면 학점은행제를 권장드리는 분들은 어, 시간적 여유가 없는 분들, 그리고 안전하게 준비하고 싶은 분들, 마지막으로 자격증을 통한 추가 스펙을 업하고 싶은 분들, 이제 학점은행제로 학사학위를 취득할 때 고졸 기준으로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어, 전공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겠지만, 근데 어쨌든 기간 단축을 일 년 반에서 이 년으로 하기 위해선 자격증을 취득하는 게 반드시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때 내가 학점은행제 전공과 관련 있는 관련 전공 자격증을 취득하면서 추가로 학점 인정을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러한 경우에는 이 자격증을 학점 인정만 받는 게 아니라 본인의 스펙으로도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독학학위제를 권장드리는 분들은 이제 시간적으로 여유가 많은 분들 있죠. 어, 공부할 시간이 많으신 분들. 어쨌든 일 년 과정으로 독학학위제 스물세 과목을 일 단계부터 사 단계의 과정을 모두 합격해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있는 분들, 두 번째로 짧고 굵게, 어, 좀 빠르게 끝내고 싶은 분들, 물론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첫 번째 시간적 여유가 있는 분들 한해서 이 조건은 성립이 될 거예요. 공부할 시간이 없는데 독학학위제로 일 년 과정으로 끝낸다는 건 현실적으로 많이 어렵습니다. 차라리 학점은행제 과정으로 진행하면서, 어, 수업을 들으면서 자격증과 독학학위제를 일부 병행하는 게 더 빠르고 효율적일 수 있어요. 시간적 여유가 없는 분들에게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이 어려운 전공을 원하는 분들, 어, 대표적으로 국어국문학은 이제 학점은행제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어, 독학학위제 과정을 통해서 준비를 하시면 되고, 그 외에도 행정학이나 가정학 같은 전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들은 독학학위제를 통해서 학위를 취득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왼쪽 하단에 보이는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어, 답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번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빠티비의 레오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